GTN-TV 뉴스.
국기원 박광일 기술심의회 의장의 실천 워크숍 성료 뉴스. 융합과 혁신, 국기원의 미래를 열다. 2025 기술심의회 워크숍, 실천 중심 교육의 새 지평. 국기원 기술심의회가 주관한 2025 기술심의회 워크숍이 6월 28일 토부터 29일까지 가평 교원연수원에서 성황리에 열렸다. 이번 워크숍은 융합과 혁신을 핵심 주제로 실무 중심의 현장 교육이 이뤄졌으며, 태권도의 미래 방향성과 심사제도 정비, 기술 통합을 위한 심층 토론의 장이 되었다. 이동섭 국기원장은 태권도의 미래를 제시했다. 워크숍 첫날 오후 2시 이동섭 국기원 원장은 국기원의 미래 방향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다. 태권도는 이제 단일 종목이 아닌 융복합 인문체육으로 도약해야 한다며 기술심의회가 이 변화를 주도해야 한다고 역설했다. 박광일 의장 주재, 실천교육 본격 개시. 이후 박광일 기술심의회 의장의 주재로 교육이 본격화됐다. 호신술 이론 및 실습, 분과별 심화 토론을 통해 기술심의회의 현장 적용력과 실행력을 강화하는 시간을 가졌다. 여성분과 변화를 촉구하다. 이번 워크숍에서 여성분과위원회의 움직임이 특히 주목받았다. 김은숙 여성분과위원장은 여성 태권도인들의 현실과 제도권 내 불균형을 지적하며 깊은 울림을 주었다. 2023년과 2024년 국제분과 위원장과 여성분과 위원장을 제외하면 22개 분과 중 단 한 명만이 여성이었습니다. 여성 분과만이 여성에게 배정되었고, 이는 국기원 기술심의회 역사에서 여성이 타분과 위원장직을 맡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줍니다. 이어 김 위원장은 일선 도장에서의 여성 지도자 위상은 꾸준히 향상되고 있음에도 제도권, 특히 국기원 내 여성 리더의 기회는 여전히 제한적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도장에서는 여성 사범에 대한 학부모 선호가 높고 코로나 이후 급여 체계의 현실화로 근무 환경도 개선되었습니다. 여성 사범님들의 자기 개발과 단증 자격증 취득 노력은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국기원과 같은 상위 조직에서는 여전히 유리천장이 존재합니다. 특히 여성가족부 명칭이 성평등가족부로 바뀐다는 시대적 흐름과 맞물려 김 위원장은 이제는 국기원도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여성 태권도인들에게 실질적인 기회와 역할이 주어져야 한다고 강하게 피력했다. 화합과 소통의 밤, 기술심의회의 공동체성. 저녁에는 족구 친선 경기와 함께 뷔페 만찬, 자유토론이 이어졌고 분과 간 교류와 단합을 다지는 시간으로 이어졌다.
실천적 결산, 보고서와 퇴소식. 29일 오전 각 분과별 보고서 제출과 퇴소식을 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었으며, 참가자들은 실무 중심 교육, 분과 간 소통 강화라는 실질적 성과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였다. 이번 워크숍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미래형 기술심의회의 모델을 제시한 전범이자 현장 중심, 실천 중심, 융합 중심의 패러다임을 구체화한 기념비적인 자리였습니다. GTN-TV는 앞으로도 태권도의 혁신과 정의로운 미래를 위해 현장의 목소리와 비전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GTN-TV 이기백 기자였습니다.